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현재 시간 기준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하락 종목이 210여 개, 그리고 상승 종목이 15개에 불과합니다. 거의 90% 이상 종목이 하락하고 있다고 봐야 되고요. 특히 알트코인들 위주로 하락이 나오다 보니 비트코인 시즌 지수가 더 올라갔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도 약간 올라갔는데요. 다행히 비트코인은 저점을 지켜주면서 추가적인 하락을 막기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밤 10시 30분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가 되죠. 그리고 내일은 오후 12시에 일본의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이 CPI에 관련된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그래서 오늘 밤에 있을 CPI 어떻게 발표되는지, 어떤 것을 봐야 되는지 여러분들 투자에 중요한 포인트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본 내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앞으로의 투자에 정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XRP 같은 경우도 지금 살짝 아랫꼬리를 형성하면서 하락세가 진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자, 현재 시간이 여기고요. 말씀드린 대로 오늘 밤 10시 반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자, 소비자 물가지수 여기 안에 보시면 설명이 있는데요. 자, 왜 CPI라고 하냐면요. 영어 그대로 앞글자만 따서 CPI라고 합니다. Consumer Price Index라고 해서요. Consumer Price Index 앞글자만 따서 CPI라고 하는데요. 이 CPI 같은 경우에는 MOM 전월 대비 증가율, 그리고 YOY 전년 대비 증가율 이렇게 나눠지고요. 또 근원이라고 해서요. Core CPI가 있습니다. 보통 CPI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 물가지수죠. 소비자들이 사는 물건과 서비스의 가격이 얼마나 올랐는지 측정하는 지표가 되는데요. 보통 CPI는 의식주에 관련된 소비가 다 들어갑니다. 주거비, 식료품비, 에너지비, 교통비, 의료비, 의료비 등등 들어가는데요. 이 근원은 계절성 변동률이 심한 식품류 그리고 에너지 관련된 소비는 제외를 하고 측정을 하는 차이가 있고요. 지금 예측치는 3.1%죠. 그런데 연준이 이상적으로 보고 있는 인플레이션은 2%죠. 확실히 이것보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준에서는 다소 이 기준을 조금 높게 잡으면서 고용 둔화에 대한 부분이 더 심각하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추겠다라고 하면서 어느 정도의 괴리를 인정해 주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오늘 이 발표되는 CPI가 예측치 이하로만 나오면 괜찮습니다. 만약에 3.2 이상 나오게 된다면 이때는 시장에 조금 충격이 있을 수 있지만요. 그 이하로 나오면은 괜찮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실업률 4.6% 이 4년 동안의 최고치를 찍으면서 이 경기 침체라든지 이런 부분 걱정하시는 분들이 꽤 늘었죠. 그런데요. 자, 오늘 이 세인트루이스 연방 준비은행 금융 스트레스 지수를 보면요. 경기 침체가 왔을 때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 있죠. 자, 이 0을 기준으로 해서 이 0 아래면 그나마 스트레스를 덜 받는 거고요.
0 이상이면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인데요. 지금 보시면 자, 이 음영 부분은 경기 침체 기간이고요. 이때 스트레스를 이렇게 많이 받았었죠. 근데 현재는 아직 0 이하로서 스트레스가 그나마 괜찮습니다. 스트레스가 적은 구간이고요. 그래서 경기 침체 걱정은 일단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Sahm rule이라는 이 지표를 보여드린 적 있죠. 경기 침체 여부를 확인하는 굉장히 정확도가 높은 지표인데요. 자, Sahm rule 해서요. 자, 쌈, 이 사람이 클라우디아 쌈인데요. 이름이 똑같죠. 왜냐하면 이 사람 이름을 따서 명명했기 때문이고요. 이 사람은 미국의 경제학자입니다. 자, 현재 Sahm rule 지표를 잠깐 보면요. 자, 보시면 지금 최근에 좀 떨어졌죠. 자, 물론 자, 최근 데이터는 아직 9월 달에 멈춰 있는데요. 이건 업데이트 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추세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자, 7월 달, 8월 초, 자, 이때 0.5% 이게 찍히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좀 걱정 이런 부분이 좀 나왔었는데요. 자, 이걸 보시는 방법은 0.5% 차이가 나면은 자, 0.5% 이상이 되면은 그때는 경기 침체의 시그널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지금은 아직은 괜찮죠. 일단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은 아직은 걱정을 좀 덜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이제는 CPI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우선 CPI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요. 실질 금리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요. 자, 이 부분 약간 산수가 들어가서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듣다 보시면 아실 거고요. 그리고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 결론은 결론만 아시면 되는데요. 결론은 제가 말씀드릴 거니까요. 일단 한번 들어보시고요. 제가 TIPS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자산 가격을 어느 정도 결정하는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TIPS는 말 그대로 물가 연동 국채에 관련된 금리인데요. 이게 실질 금리와 거의 비슷하게 쓰입니다. 그렇다면 금리 몇 가지를 알아볼 건데요. 명목 금리라는 게 있습니다. 이 명목 금리는 실질 금리에 인플레이션을 더하면 나오는 건데요. 그래서 자, 헷갈리시니까 제가 일단 한 줄을 뺐고요. 실질 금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이 실질 금리는 명목 금리, 즉 뭐 채권이나 이런데 박혀져 있는 금리 있죠. 뭐 4%, 5% 이자 박혀 있는 거, 자, 이런 거를 말하는데요. 여기에 인플레이션을 뺀 게 실질 금리입니다. 즉 은행 예금을 하는데 5%를 주겠다, 은행 이자 5%를 주겠다, 이렇게 이런 상품이 있는데요. 실제 인플레이션이 3%다 이러면 내가 실제로 가져가는 금리 수익은요, 실제로는 이걸 뺀 2%밖에 안 되죠. 자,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그런데요. 자, 인플레이션율을 구해야 되겠죠. 이거는 어차피 계약서라든지 어디에 찍혀져 있기 때문에 명확한데요. 인플레이션율을 구해야 되는데 보통 이 인플레이션율은요, 피셔 방정식을 이용합니다. 자, 이거 모르셔도 되는데요. 자, 이 피셔 방정식은요, 후행성이죠. 그러다 보니까 실질금리를 구하기 위해서는 자, 사후적인 이 후행성 지표를 넣고 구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편의상 이 인플레이션을 대신해서 기대 인플레이션율을 활용하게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기대 인플레이션은 어떻게 구하는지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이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BEI 지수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편의상 BEI라고 할게요. 자, 이 BEI 지수는요, 어떻게 구하냐면요. 국채. 자, 국채에 표시돼 있겠죠. 몇 퍼센트, 뭐 5%면 5%, 뭐 이런 명목금리에다가 TIPS 금리를 빼면 되는데요. 자, 결국은 앞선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요. 실질금리는 국채 빼기 BEI 지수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기대 인플레이션을 대신한 이 BEI 지수를 쓰게 되면요, 이렇게 식이 되고요. 그리고 이 BEI 지수는 조금 전에 보셨듯이 국채 명목금리에 TIPS 금리를 뺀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걸 그대로 대입하면요, 어떤 식이 나오냐면 실질금리는 국채 명목금리 빼기, 자, 이거 그대로 들어온 거죠. 명목채, 자, 국채 명목금리 더하기 TIPS 금리가 됩니다. 자, 부호가 잘못됐는데요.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대로 대입하니까 이렇게 되죠. 그런데 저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요. 자, 얘 없어지죠. 얘는 그대로 남죠. 그러면 결국은 실질금리는 TIPS 금리라는 공식이 되죠. 그래서 실질금리는 TIPS 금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TIPS 금리는 어디서 나오냐면요. 자, 이렇게 잘 계산해서 이렇게 그래프로도 알려주는데요. 현재 이 TIPS 금리 10년물, 뭐 30년물 여러 가지 있는데요. 10년물을 기준으로 했을 때요. 지금 1.92죠. 자, 1.92입니다. 그러면 지금 실질 금리가 1.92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이 까만색 실선을 보시면 이게 바로 CPI고요. 즉 이 TIPS 금리는요, CPI와 역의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CPI가 발표되니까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자, TIPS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CPI는 내려가죠. 반대로 이 TIPS가 떨어지면 CPI는 올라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TIPS의 추이를 보면요. 자, 계속해서 변동은 있지만 약간이 올라가죠. 자, 아직 CPI 데이터가 발표가 안 나왔기 때문에 없죠. 그리고 셧다운으로 인해서 이 구간은 공백입니다. 이제 오늘 발표가 되면 채워지겠죠. 어쨌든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CPI가 크게 상승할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게 결론이고요. 그렇게 된다면 어쨌든 예측치에, 하지만 보시면 추이를 보시면 약간씩 올라가고는 있죠. 그래서 지금은 너무나 차이가 미미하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큰 차이가 안 나서 변별성은 떨어지지만요. 어쨌든 얘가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서는 조금씩 올라갔고요. 지금 살짝 올라가고 있으니까 얘는 오히려 살짝 비슷하거나 약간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CPI 발표에 있어서는 CPI가 너무 높으면 인플레이션 압박이 있죠. 인플레이션 압박이 있어서 추가 금리 인하하는 데 있어서 방해 요소가 되죠. 이러면 또 코인이나 주식은 또 안 좋아질 수 있겠죠. 반대로 이 CPI가 너무 떨어지면 소비가 감소한 거기 때문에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높아질 수 있는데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듯이 경기 침체 여부를 파악하는 여러 데이터 통해서 경기 침체 걱정은 안 해도 되는 상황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발표될 CPI가 특별히 문제가 될 될 것 같지는 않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게 된다면 오늘 CPI 발표가 되고 나서 시장이 조금 안도를 하면서요, 다시 조금 위로 끌어올려주지 않을까. 대신 미 증시가 또 밤에 개장을 하죠. 미 증시가 지금 상당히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특히 이 AI 섹터 관련된 오라클 이슈가 굉장히 여전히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미 증시만 기술적 반등을 한다든지 조금 진정이 되면은 이 부분 오히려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일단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밤 10시 30분 CPI 발표가 될 때 한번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것 알고 보시면 더 재밌어지실 거고요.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대신 자, 오늘이 아니라 이제 내일이 좀 걱정이죠. 일본의 금리 결정, 또 이것을 핑계로 시장을 또 흔들까봐 이 부분이 조금 걱정되고요. 이 부분은 제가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던 것 보시면 어느 정도 참고가 되실 겁니다. 어쨌든 예측은 그렇게 하고는 있지만요, 시장이 또 어떻게 반응할지는 지켜봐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다시 그에 대한 결과라든지 이슈에 대한 부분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그러려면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빠르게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가장 좋은 건요, 아무래도 영상은 시간이 걸리죠. 여러분들께 제가 녹화하고 편집하고 올려드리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어렵습니다. 제 관점을 영상보다 빠르게 왜 올라가는지, 왜 갑자기 급락하는지 관련된 중요한 정보들, 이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공유 받으시려면요, 소통방에 입장하시길 적극 추천드리고요. 소통방 입장 방법은 제 영상 아래 더보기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여러 가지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여러 가지 선택 항목이 나오는데요. 필요하신 내용 선택하셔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바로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링크 한번 확인하셔서 필요하신 내용 신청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최근 이렇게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더 추가적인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자, 매수할 돈이 어딨냐, 이미 다 썼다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계속해서 매수를 하냐면요, 단타 그리고 선물 트레이딩 하면서 거기서 수익 나는 걸로 조금씩 더 사고 있고요. 자, 혹시 저와 함께 단타 한번 해보실 분들은요, 야망의크립토 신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이벤트 참고하셔서 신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벤트에 대한 내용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야망의 크립토에서는 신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one day 코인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아무래도 100일의 기적은 신청자분이 많기 때문에요, 대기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당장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100일의 기적에서 진행하는 종목들 아침에 똑같이 문자로 종목 추천 받으실 수 있고요. 자, one day 코인을 통해서 수익 보시면서 100일의 기적 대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100일의 기적 어떻게 진행하는지 자, 연습도 할 겸 그리고 수익도 보시면서 100일의 기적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원데이 코인 또한 구독자 분께만 드리는 혜택이기 때문에 자, 먼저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이미 구독하셨던 분들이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영상 아래 댓글에 자, 신청하신 다음에 제 영상 아래 댓글에 자, 원데이 코인, 자, 원데이 문자 남겨주시면 보다 빠르게 안내가 될 거고요. 그리고 빠르게 함께 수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조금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안내 말씀 조금 더 드리면요. 원데이 코인은 하루에 딱 한 종목씩 나가고요. 매수 매도 손절가를 여러분들께서 본 업무를 시작하시기 전에 오전에 한꺼번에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매일같이 한번 수익을 내보시고요. 정식으로 100일의 기적 참여하시기 전에 원데이 코인으로 수익과 함께 연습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원데이 코인 신청하시는 방법은 아래 전화번호 010-8481-4359번으로 문자로 원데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더보기 보시면 링크가 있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편리하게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면 원데이 코인은 물론 소통방 입장과 100일의 기적, 무료 종목 상담, 실시간 대응 문자까지 간편하게 클릭만 하시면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TV나 PC로 시청하신 경우에는 휴대폰 카메라를 켜시고 QR코드를 보시면 링크가 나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선택 버튼이 나오고요. 구독자분은 평생 무료고요. 24시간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100일의 기적 자, 함께 진행하시면서 안전하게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은 100일의 기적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대기를 해야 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을 해주시고요. 신청하시는 동안 그냥 계시면 안 되겠죠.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아까 말씀드린 소통방에서도 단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기다리신 동안 자, 소통방에서 단타 연습과 함께 수익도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100일의 기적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요. 자, 뭐 매일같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너무나 많아서 다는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자, 이렇게 다 올라가고 난 다음에 제가 추천해드렸죠. 이렇게 사후적으로 말씀드리지도 않고요. 실제로 추천드린 것도 이미지가 아닌 동영상으로 전 과정을 여러분들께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록들이 고스란히 다 남아 있습니다. 이번 기수는 물론 지난 기수, 지지난 기수 등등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모든 기록들이 다 이렇게 남아있죠. 이런 건 졸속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절대 아니죠. 저는 24시간 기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지켜도 절대 물리거나 큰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코인 투자는 리스크가 크죠. 무조건 돈 번다, 아무나 돈 번다, 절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빚, 대출, 급한 돈으로는 코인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작은 무조건 작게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으로 안전하게 리스크가 적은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이면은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걸까요? 너무 적으면 모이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너무 많으면 리스크가 올라가죠. 자, 그래서 딱 적당하게 우리가 열심히 아껴서 모을 수 있는 돈 50만 원으로 일단 시작해 보자고요. 이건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복리계산기라 정확합니다. 투자 원금을 50만 원, 투자 기간을 100일로 잡고 목표 수익률을 무난하게 하루에 10%만 잡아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50만 원에 10%면 5만 원이죠. 원금과 합치면 55만 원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8일차까지 쭉 가게 되면은 100만 원이 넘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31일차가 되었을 때는 1000만 원이 약간 모자릅니다. 자, 50만 원으로 1000만 원은 가능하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잘 보세요. 이제부터 진짜 매직이 시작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56일차까지 꾸준하게 진행하게 되면은 놀라지 마세요. 1억이 넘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자, 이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때부터는 돈이 모이는 속도가 더 빨라지는데요. 80일이 되었을 때는 믿겨지시나요? 10억이 넘습니다. 자, 이 정도 금액이면 80일간의 세계 일주도 할 수 있겠죠. 100일차가 되었을 때는 놀라지 마세요. 68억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은 인생 역전이죠. 말 그대로 100일의 기적입니다. 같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론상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뺄 거 다 빼고 계산한 거에 절반만 보자고요. 100일의 절반이면 50일이죠. 50일 차에는 6천만 원이 조금 못 되는데요. 50만 원으로 6천만 원 가까이 만들 수 있다면 대성공이죠. 그래도 더 안전하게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서 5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드는 것부터 같이 해보시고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직접 확인해 보신 다음에 100일차까지 따라오실 분들은 쭉 같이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진짜 매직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무료로 진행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구독자분들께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010-8481-4359번으로 매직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 영상 댓글로 신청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빠른 안내가 가능합니다. 제가 관리 가능한 200분만 선착순으로 먼저 모집할 예정이니 마감 전에 빠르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100일의 기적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